지진과 폭염 등 각종 재난에 대비해 학교 현장에서 교육과 훈련 요령을 제시한 매뉴얼이 새롭게 개발돼 보급됩니다. 교육부는 학교 현장 재난 유형별 교육 훈련 매뉴얼을 개정해 각 학교에 보급한다고 이십삼 일 밝혔습니다. 매뉴얼 개정은 올해 구월 경주 지진 당시 일부 학교가 적절하게 대처하지 못했고 기존 매뉴얼의 현실성이 떨어진다는 지적에 따른 것입니다. 개정 매뉴얼은 재난 유형을 자연, 재난과 사회 재난, 기타 재난으로 분류하고 열일곱 개 유형을 제시해 교육과 훈련을 하도록 했습니다. 기존 매뉴얼은 재난 유형에 따라 교육과 훈련 부문으로 구별돼 있어 지진의 경우 훈련 부문에만 대피 매뉴얼이 있었습니다. 개정 매뉴얼은 재난 유형별로 재난 정의와 상황 단계별 학교 조치사항, 장소 시간에 따른 학생 행동 요령, 참고사항을 제시했습니다. 매뉴얼에는 특히 지진 관련 내용이 보강됐습니다. 학교는 지진 상황에 따라 안전확보 대피 긴급 대응 방안 강구 학생 안전 조치 상황반 운영 등 오 단계 조처를 해야 합니다. 화학물질 유출 사고와 통학버스 교통안전 등 새로운 재난안전사고 유형도 매뉴얼에 새로 포함됐습니다. 앞서 교육부는 지난달 학교 현장 재난대응 훈련 가이드를 각 학교에 배포하고 학급에도 의무적으로 재난 발생 시 행동 요령을 비치하도록 했습니다. 아울러 새로 마련된 매뉴얼은 교육부 홈페이지와 학교안전정보센터 홈페이지에서 내려받을 수 있습니다.